안녕하세요. 이어도지킴이 정종우입니다. 오늘은 이어도 그 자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도는 어떻게 생성이 됐을까요? 작은 암초에 불과한 이어도지만 이 상부와 하부의 지질이 각각 달랐습니다. 이 위쪽은 이 제주와 비슷한 화산층이고 아래는 퇴적층으로 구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약 백육십만 년 전 신생대 제사 기에 퇴적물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살짝 아주 깜찍하게 올라왔는데 이 제주도 화산이 폭발을 빵 하면서 이 화산재들이 막 흩날리면서 그 위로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을 한 거죠. 그렇게 화산재가 쌓여 굳어지면서 기존의 퇴적층을 덮어버렸고요. 각종 침식 작용을 받은 후 남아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이어도라고 합니다. 올해 사월 국립해양조사원에서는 이어도가 이 과거 화산 폭발로 생겨났다는 사실을 암석 분석을 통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증 하나. 자, 그 위로 또 이제 퇴적층이 쌓여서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어도가 더 크게 만들어질 수 있지 않았을까? 이어도의 구조가 어떻게 생겼습니까? 어, 진흙과 모래층이 반복해서 이 퇴적이 된 후에 이 화산 쇄설물인 응회암이 위에 이 모자처럼 쓰여지는 구조가 되겠는데요. 어, 그러면서 파도 등의 침식 작용을 받아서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 어, 위로 더 쌓일 가능성보다 오히려 파도에 의한 침식 때문에 어, 높이가 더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어도의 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어, 서울 여의도 크기의 사분의 일입니다. 되게 조그맣죠? 바닷속의 작은 암초에 불과하니까요. 그럼 이어도의 기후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따뜻한 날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는 나라니까 우리나라답게 계절별로 온도 분포 차이는 있지만 이 그래프를 보면 겨울 온도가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다에 있는 이어도는 이 해류의 영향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어도 부근을 지나는 가장 큰 해류는 바로 쿠로시오 해류가 되겠습니다. 쿠로시오 해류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이 동해로 가면 동해 한류라고 하고 이 서해로 가면 황해 해류라고 해서 이 위로 올라가서 이 소멸됩니다. 이 따뜻한 쿠로시오 난류와 차가운 대륙 연안 한류가 이쯤에 만나면서 어장 역시 다양한 어종으로 풍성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네, 우리의 이어도, 지질과 기후와 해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나라 아니죠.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어도에 관심이 깊어지길 바라면서 여기서 이어도 지킴이 정종우는 인사드리겠습니다.